네, 안녕하세요. 고릴라투자입니다. 방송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오늘 시장이 정말 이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정말 이제 최근에 시장이 뭐 투매 장세, 지수 급락까지 좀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오늘 이천이백 개 이상의 종목 중에서 한 이백 종목가량만 상승을 보이고 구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나온, 하락이 나타난 정말 이렇게 좋지 않은 하루였습니다. 우선 이런 조정도 어떻게 보면 그 시장의 한 과정이고요. 어, 정말 어떻게 보면 하락이 없이 상승만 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시장 속에서 정말 어떻게 보면 오히려 저가 종목을 매수할 준비를 하고 체크를 하시고, 정말 이제 어떻게 보면 이 매크로 환경에서 정말 대응할 방법을 찾아 나가야지, 단순히 그냥 버티고 있거나 그냥 뭐 절망이나 스트레스를 받으시면 안 됩니다. 어, 왜냐면 저희가 이게 돈을 벌려고 하는 거지 막 감정을 느끼려고 주식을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지금 왜 이렇게 하락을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네, 다 알아보셔야 되고요. 제가 뭐 평소에 이제 선물 시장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도 아실 겁니다. 코스피나 코스닥 얘기도 하고, 선물에서 뭐 외국인이 어떻게 하고 있다 이런 것들, 그런 네, 몇 천억을 막 이렇게 한 번에 매도 때리고 그런 것들이 정말 그 눈에 띌 때가 있습니다. 정말 이제 그 삼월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일방적인 매도세였기 때문에 네, 그런 것들 그, 네, 어떻게 보면 시장에 대한 어떤 분석이나 통찰력을 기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매매에 정말 적극적으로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선 예, 정말 이제 제, 네, 이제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앤디포스입니다. 앤디포스는 제가 여러 번 찍었던 종목입니다. 뭐 이 대표님에 대해서 좀 약간 칭찬도 하고 정말 뭐 부정적인 얘기는 안 했죠. 이제 어떻게 보면 매도가를 잡기가 어려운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우선 네, 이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같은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좀, 정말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어, 많이 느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혼자서 하면은 쉽지가 않습니다. 솔직히 이런 날을 예측을 할 수가 없죠. 뭐 개인의 매수세가 끝까지 들어오는 이 대한민국 시장에서 네, 급락을 맞고 뭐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다 파란색으로 변하고 그런 어떤, 왜냐면 이제 돈을 진짜 벌기 위해서 이 주식을 하는 건데 돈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랑비에 옷이 젖듯이 뭐 일 퍼센트씩 이 퍼센트씩 계속 손실이 찍히는 걸 보면서 기분이 좋지는 않으실 거예요. 네, 정말 저희 고릴라 투자에 가입하시면 뭐 실시간 리딩 해드리고 시장 이슈 공유해드려서 정말 이제 어떻게 보면 리스크를 최대, 최소화하는 네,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고객 상담센터로 연락 주시면 저희 고객센터에서 순차적으로 연락드릴 겁니다. 네.
자, 앤디포스 말씀드리겠습니다. 앤디포스는 어차피 전에도 설명드렸는데 뭐 그렇게 대단한 내용이 아닙니다. 자, 이거죠. 앤디포스 같은 경우에는 원래 그 필름이랑 이제 테이프를 생산했던 기업입니다. 이제 피씨로 하니까 이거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런 테이프입니다. 그 무슨 집안이니까 가정용 테이프가 아니라요. 네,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걸 이제 테이프라고 합니다. 방수 테이프. 네, 약간 이제 산업용 테이프. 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테이프인데요. 정말 이렇게 열을 배출해 주거나 이제 방수, 네, 충격, 이제 방열, 이런 여러 가지 기능성 테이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제품이 좀 별거 아닌 것처럼 생겼지만 정말 어떻게 보면 그 기술력을 기반으로 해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 필름, 네, 그 자동차, 네, 필름 아실 겁니다. 이런 거 뭐 솔직히 아실 수도 있어요. 피피에프라든가, 네, 이런 것들도 이제 만드는, 네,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정말 이, 뭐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표님은 원래 유통이랑 무역하시던 분인데 이 제조업에서 정말 이제 어떤 성과를 내어 주었습니다. 그 앤디포스는 이제 강서구에 있어요. 그, 그 어디지? 서울 강서구, 이제 홈플러스 지나다, 서울 강서 홈플러스 지나다 보면 왼쪽에 앤디포스 이제 건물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네, 보시면 네, 화곡로 이쪽에 있는 사무소가 있고요. 네, 지금 앤디포스 같은 경우에는 그 바이오 분야죠. 이 진단키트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 진단키트가 지금 그 유럽 인증과 네, 여러 가지로 뭐 최근 이슈를 보면은 그거죠. 뭐 코, 이제 코로나에다가 인플루엔자 콤보 키트라고, 이제 코로나만 이제 진단에서는 키트도 잘 안 팔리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앤디포스는 이 코로, 키트에 대해서 글로벌 수출 양산을 시작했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해외 외국에서 정말 그 공급 요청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뭐 이런 거는 정말 잘 만들기 때문에 어 우리 앤디포스도 당연히 수요 대응을 위해서 양산을 시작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유럽 씨이 인증도 받았고, 솔직히 뭐 키트가 이제 뭐 부작용이 나타날 만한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진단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어마어마하게 뭐 어떤 절차나 복잡한 뭐 규제 같은 건 없을 거고요. 그래서 이번에 그 뭐 바이러스 에이형, 비형, 인플루엔자 한 번에 이제 확인할 수 있는 키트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독감에 대한 이슈도 있고 뭐 코로나 이슈는 계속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진단 키트는 이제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진단 키트로 인해서 이제 앤디포스의 실적이 개선이 된다면 주가에도 당연히 긍정적인 영향이 있겠죠. 네, 우선은 이제 상반기까지 보면은 그렇게 실적이 좋지는 않습니다. 우선 부채 비율도 뭐 작년에 비해서는 낮아졌지만 우선 네, 정말 어떻게 보면 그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이, 이 피벗을 진짜 기가 막히게 잘한 겁니다. 보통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많은 기업들, 뭐 자영업자든 중소기업든 다 힘든데, 이제 앤디포스는 그런 이 위기 속에서 정말 기술력을 바탕으로 뭔가를 만들어냈다는 거죠. 또 그러면서 이제 이 상황을 돌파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또 이제 하루 이틀 안에 끝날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내년까지는 이제 실적에 좀 좋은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네, 이슈에 의해서 이제 이건 근데 솔직히 이게 옛날부터 나왔던 이슈입니다. 제가 이, 이 종목만 솔직히 한 세네 번은 찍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음, 지금 분자 진단 키트나 뭐 항체 진단 키트 이런 다변화된 진단 키트 포트폴리오를 이미 가지고 있고요. 지금 보셔도 회사 홈페이지 보시면 분자 진단 키트도 있습니다. 네, 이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또 유럽 인증은 이미 받았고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만 솔직히 통과한다면 이거 뭐 장난 아니죠. 미국 FDA 뭐 이것만 이제 지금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긴급 사용 승인을 진행 중인데 현재 주가에서 이제 다른 펄이 나와야 되는, 다른 이슈가 나와야 되는데 FDA 말고는 솔직히 나올 만한 게 없어요. 아니면 뭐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찍혀야 되는 뭐 그런 거지, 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타나든지 그런 게 아니면 지금 뭐 주가가 상승할 만한 요인이 흔하지 않습니다. 이미 나왔던 걸 다시 언론에 한번 나왔던 거고, 지금 우선 시장 상황에 비해서는 주가는 아주 강세를 보인 겁니다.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하죠. 우선은 최근에 이제 하락이 나왔던 종목인데 뭐 음봉만 이제 파랗게 여섯 개 찍혔던 종목이 오늘 이슈와 함께 강세 보였고요. 음, 기관이 구만 주, 구만 주가 근데 이제 금액으로 따지면 어마어마하진 않기 때문에 우선 그냥 이제 체크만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계속 매수를 보인다면 이제 뭐 어, 어떻게 보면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이 있겠지만, 네, 우선은 제가 봤을 때는 뭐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솔직히 뭐 음봉 나왔을 때 매수니까 한 칠천 원 후반에서 매수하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약간 뭐 삼 퍼센트든 수익이실 것 같은데, 어, 우선 이번 주는 시장이 좋지는 않을 거죠. 이게 뭐 한 번, 어, 이렇게 막 하락했다가 내일 반발 매수세는 나올 수 있겠지만, 뭐 우선은 좀 중기적으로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죠. 예. 그래서 시장 이게 뭐 천천히 이제 완만하게 진짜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장대 양봉보다는 뭐 하루에 이 퍼센트 이렇게 뭐 상승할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뭐 비중을 늘리기보다는 가지고 있는 그 비중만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시장에서는 개인의 매수세, 뭐 코스피 코스닥 매수세지만 기관 외국인의 매도세로 지금 이런 어떤 결과가 나타났고요. 우선 네, 제가 영상 이렇게 찍으면서 정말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시장이 오늘 안 좋았지만 앞으로 평생 안 좋은 건 아닙니다. 네, 지금 이제 잠깐 이런 거고, 어쩌면 코로나에 대한 어떤 이슈에 민감하기 때문에 코로나 백신이 뭐 다시 뭐 어떤 기대감이 나타나고 뭐 기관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면 다시 회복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